어, 여기 괜찮아. 깔끔하고 이쁜데? 이억, 이억 중반이라고요?
그쵸? 네, 맞습니다.
아, 이 정도면 음, 괜찮아. 좋습니다.
모두가 찾던 집 발빠르게 찾아드리는 하우스런티비. 안녕하세요.
어, 여기 오늘 빌라인데 어, 입구가 좋다.
네.
저 올라오는 길부터 해서.
어, 맞아요. 팀장님이 방금 비춰주신 데가 바로 버스 정류장이에요.
아, 버스 정류장.
어, 네. 큰 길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그러면 우리 집에서 한 설설 걸어도 십 분 안쪽이죠?
십 분이 뭐예요? 오 분이면 걸어오죠.
어, 그리고 여기 이렇게 뭐 생활 편의 시설도 다 있고.
맞아요. 뭐 편의점이라든지 아니면 마트, 그 다음에 저 앞쪽으로 보시면 약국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다 있기 때문에 인프라는 걱정 안 하셔도 되시고요.
네네. 근데 여기 우리가 봄에 촬영 나왔던 데잖아요. 그죠?
맞아요. 문의도 굉장히 많았고요.
어, 맞아, 맞아. 여기가 그래, 어, 어, 여기가 그래도 인기 현장이었었어요.
실질적으로 입주하신 분들도 많이 있으시고. 어.
왜냐면 위치가 좋으니까.
위치가 여기는 포천이라고 제가 말씀드릴 건데, 포천이라 그러면은 누가 막 뭐라 할 것 같아.
아, 여기 포천 아니야. 여기 거의 의정부라고 봐야 돼.
맞아요. 민락동이랑 거의 인접해 있는, 어, 곳이기 때문에. 근데 집값 차이는 굉장히 많이 나잖아요.
그리고 봄보다도 조금 더 할인 들어갔죠?
맞아요. 조금 더.
그래서 저희가 나온 거잖아요. 그죠?
맞아요. 아우, 똑똑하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여기 자체가 굉장히 조금 한적하기도 하지만 인프라도 굉장히 괜찮고, 어.
아, 근데 다른 빌라들 입구랑 달라. 나 이렇게 넓은 게 좋아.
그쵸. 뻥 뚫려 있죠.
어디 현장 가면 빌라 막 다닥다닥 붙어 있잖아. 아, 나 좀 별로야.
맞아요. 그리고 가셔서 보시면 아시는 것처럼 빌라가 굉장히 독립적으로 이렇게 쫙 이렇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네네. 네네.
그래서 여기서 걸어서 한 오 분이면은 가능하니까.
그죠, 그죠. 여길 따라 쭉 올라가면 되죠?
어, 맞아요. 집 궁금하시잖아요.
네.
집 보러 가실게요.
아, 여기 집 괜찮아.
저는 지금 전실 공간으로 이제 들어왔는데요. 어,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 예, 이뻐요. 깔끔하고.
네, 깔끔하고 거기에 이렇게 골드색으로 이렇게 해놓으니까 오늘 제 옷이랑 좀 깔맞춤인 것 같아.
네, 맞습니다.
좀 있, 있어 보이죠?
네네.
우선 여기 딱 봤을 적에 제가 제일 눈에 들어오는 거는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어, 층고.
어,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제 왼편으로 보시면은 키 큰 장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웬만한 신발은 다 수납하고도 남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밑에 보시면 띄움 시공도 잘 되어 있으면서 일괄소등은 제 오른편으로 되어 있는데 여기도 다 타일이에요.
음, 타일.
음, 음, 그래서 이런 거는 좀 때탄다 그러면 물티슈 같은 걸로 이렇게 좀 슥슥슥슥 지우셔도 되실 것 같고요.
음.
디딤석도 물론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제가 안쪽으로 들어왔는데요. 여기는 길게 방들이 나란히 보고 있는 그런 타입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팀장님 맨 끝으로 가면 진짜 여기서 한 저기까지 한 십 미터 정도로 나올 것 같아요.
어, 근데 되게 깔끔하고 이쁘다.
음, 그렇죠. 위에 보시면은 좀 화려하지는 않지만 굉장히 심플하게 잘 조금 디자인을 한 것 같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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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깔, 아, 깔끔해, 깔끔해. 어. 왠지 앙드레 김 선생님이 사시는 집일 것 같아요.
아. <laughs> 그럴까요?
아, 까-, 깨끗하고 좋은데?
음. 그리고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wainscoting으로 되어 있잖아요.
네.
그림 하나만 딱 이렇게 붙여놓으면은 어, 너무 깔끔하고 예쁠 것 같아요.
네, 분위기 있고 좋을 것 같습니다.
예, 화이트풍이라 그런 부분이 조금 더 돋보이는 것 같고요.
네네.
제 왼편으로 순서상 첫 번째 방이 있습니다. 같이 보시러 가실게요. 지금 만나보시는 공간은 순서상 첫 번째 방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크기가 삼천에 삼천삼백이에요. 어, 괜찮죠?
괜찮습니다.
근데 여기 붙박이장이 밑에서부터 위에까지 크게 해가지고 세 칸이 준비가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따로 장은 안 해오셔도 되실 것 같고요.
네.
지금 디피되어 있는 것처럼 침대라든지 책상 놔두고서도 공간이 굉장히 넓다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되어 있고요.
네.
여기는 각 방마다 온도 조절기가 다 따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도 굉장히 장점인 것 같습니다. 첫 번째 방에서 나오시면은 바로 옆에는 이제 두 번째 방이 있는데요. 여기 두 번째 방 크기 많이 크지는 않아요. 삼천이백에 이천오백인데 지금 여기 짐이 너무 가득 돼 있어.
네네. 어.
<laughs> 여기 좀 사무실로 좀 쓰시는 것 같고요. 보시면 여기도 창에 맞춰가지고 장을 쫙 이렇게 좀 짜놓으셨는데 이런 부분도 굉장히 좋은 것 같고요. 위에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되어 있으면서 지금 보시면 여기는 작업실이라든지 어린 자녀분들 사용하시면은 크기는 딱 좋으실 것 같으세요. 이번에 보실 공간은 안방입니다. 근데 안방 여기 분위기 <laughs> 너무 예뻐요. 지금 보시면은 내 스타일이야.
음.
화려하지도 않으면서 굉장히 좀 심플하지 않아요?
아, 근데 되게 깔끔하고 이, 이쁘다, 이뻐.
그쵸?
깔끔해.
어, 그래서 침대 요런 스타일로 놔두시면은 굉장히 어디 호텔 같은 데 온 것 같은 느낌이 좀 들고요.
네.
보시면 크기가 삼천육백에 삼천육백이에요. 크기가 나쁘지 않고요.
네.
제 뒷면으로 보시면은 여기 드레스룸인데 깊어요. 안쪽으로 쭉 들어오실게요.
드레스룸.
오, 엄청 깊죠?
음, 네네.
예, 환기창도 물론 잘 시공이 되어 있는데 지금 보시면은 기역자로 시스템 행거를 이렇게 좀 설치를 해 놓으셨잖아요.
네.
요 부분도 무료 옵션이라고 하니 그거 또한 좀 참고 부탁드리고요. 여기 보시면 문이 이렇게 포켓 도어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좀 닫아 놓으면은 굉장히 좀 깔끔할 것 같고요.
음.
바로 옆면으로 보시면은 지금 부부 욕실을 보실 수 있으신데 부부 욕실이 커요. <laughs> 엄청 큰 게 보시면은 욕조가 있잖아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저는 안방에 욕조 있는 걸 굉장히 좀 선호를 하는데 여기는 이런 부분이 굉장히 잘 되어 있고요.
네.
위에 보시면 슈젠트, 이거 여름에 굉장히 좋잖아.
네.
습기도 막 빨아들이고.
네네.
그쵸? 그래서 정면으로 보시면은 거울도 인스타 거울로 잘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여기 선반도 같은 계열로 이렇게 화이트로 맞춰 놓으니까 굉장히 깔끔하면서 수건 수납장도 잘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밑에 바닥 한 번만 비춰주세요.
남달라. 그쵸?
음, 네.
어디 이거 비행기 타고 온 그런 타일이라고 하는데 고급져 보여요. 실제로 보면은 완전히 좀 고급진 타일로 시공을 해 놓으셨다라는 부분도 참고 부탁드릴게요. 이렇게 하셔서 안방까지 모두 보셨는데 여기는 방이 네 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좀 방이라고 하기에는 제가 조금 민망하고 보시면은 약간 알파룸식으로 되어 있어요.
네.
근데 크기 깊이가 굉장히 깊어요.
네네네.
이천육백이나 나오고요. 폭은 이천이나 나옵니다. 그래서 음, 근데 나는 이게 유리가 좀 있어서.
아, 뭐 방으로 써도 괜찮겠는데? 뭐 여기 뭐 게임방, 게임방에도 좋을 것 같고, 독서실, 독서실.
그쵸. 아니면은 놀이방 같은 거.
아이들 독서실.
독서실?
네네.
아이고, <laughs> 아이고, 술 놔두는 데가 아니고.
아니, 아니에요.
조명도 너무 예쁘고요. 우선은 여기가 다 화이트풍이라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우선은 요렇게까지 하셔가지고 방이 네 개라는 부분 조금 참고 부탁드리고요. 제 정면으로 보시면 이제 메인 욕실 있습니다. 바로 메인 욕실도 보시러 가실게요. 여기는 지금 메인 욕실인데요. 크기가 안방에 있는 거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괜찮습니다.
음.
크기 넓고.
그러니까 안방 욕실이 굉장히 크다라는 거겠죠. 근데 이제 보시면은 여기는 욕조는 없고 이렇게 샤워부스식으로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으면서 여기서 제일 눈에 띄는 거, 일체형 비데가 무상으로 다 설치가 된다고 해요.
네. 네.
그리고 위쪽에도 보시면은 물론 시멘트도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메인 욕실까지 보시고 이제는 이제 거실 공간 보실 건데요. 여기가 서른네 평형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근데 창가 쪽이 사이즈가 사천이나 나와요.
음, 괜찮습니다.
그쵸, 넓죠.
사 천? 음, 네, 넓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스크린까지 무상으로 다 시공이 되어 있는데 요, 어, 요런 부분이 좀 있다고 하면은 굳이 뭐 티비 설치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아요. 그죠?
아, 또 티비는 티비대로 티비 맛이 있고 스크린 또 스크린대로 맛이 있죠.
<laughs> 음. 아, 그런가? 그러면 밤에만 쓰는 걸로.
그렇죠. 두 개 다 있어야지.
음, 그리고 위에 시스템 에어컨 잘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분위기는 아까 전에 보시면은 다 화이트풍이었잖아요.
네.
근데 여기는, 어, 티비 아트월이라든지 소파 자리 뒤쪽에 다 파벽돌로 좀 시공이 되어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아까 이렇게 뭐 튀거나 이렇지 않은 게 바닥이 우드 색깔이잖아요.
네.
근데 위에 천장 보시면은 여기 이제 포인트로 우드로 이렇게 서까래라고 해야 되나? 이런 부분으로 조금 이렇게 포인트를 주니까 이렇게 약간 어디가 이렇게 좀 모나거나 이런 건 없는 것 같아요. 그죠?
네.
그리고 지금 보시면 저희가 촬영을 조금 늦게 나왔잖아요.
네.
근데 여기가 정남향이라 보시면은 해가 사방에서 다 들어와.
네네네. 해 잘 들어오고 좋습니다.
오, 그쵸. 그쵸. 그리고 이제 정면으로 보시면은 이제 주방 공간 보실 수 있으신데요. 창가 쪽, 그러니까 거실의 창가 쪽에서 주방 저 끝까지 길이가 무려 구 미터가 넘어요. 그래서 공간이 굉장히 넓다라고 보시면 되시고요.
네.
이쪽에다 환기창을 하나 더 놔두셔가지고 환기 걱정은 안 하셔도 되실 것 같으세요.
네.
그래서 지금 제가 보여드릴 공간은 주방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근데 여기 식탁 정말 센스 있어요.
네.
이렇게 단차 뒀어.
네.
그래서 의자만 조금 해가지고 오시면은 다른 거는 준비 안 하셔도 되실 것 같고요.
여기에 지금 보시면 하이라이트, 일구 하이라이트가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찌개라든지 이런 거 드실 적에 따로 브루스타 같은 거는 안 놔두셔도 되실 것 같고요. 상부장, 하부장 다 화이트풍이에요. 그래서 깔끔하죠?
네네. 이 집은 어, 이제 일 번도 깔끔, 이 번도 깔끔.
음. 음, 음.
음, 깔끔하네요, 집이.
그리고 지금, 어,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하이라이트 하나에 인덕션 두 개예요.
네.
그래서 하이라이트만 있으면 인덕션 쓰, 어, 쓰시는 분들 조금 불편하실 수 있으시거든요. 근데 요것도 좀 나눠서 멀티식으로 좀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도 굉장히 신경 쓰신 것 같고요. 제 뒤편으로 보시면 여기는 상부장이 없어.
네.
그래서 어, 맞아요.
그래도 뭐 개방감 좋은데, 벌써도. 네.
설거지할 맛이 좀 날 것 같아요. 그래서 싱크볼도 굉장히 깊고요.
음.
여기 보시면은 식기세척기 무상이에요.
네.
어, 그리고 이제 냉장고 자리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데 여기가 이제 냉장고가 무상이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옆에 이렇게 뭐 자리를 따로 만들어 놓지는 않았어요. 근데 이렇게만 놔둬도 괜찮지 않아요?
네. 네, 나쁘지 않습니다.
음, 그래서 냉장고 가지고 오실 적에 아, 사이즈 맞을까 되게 걱정들 많이 하시는데 여기는 그런 틀이 없어서 걱정이 조금 덜 될 것 같고요. 제 뒤편으로 보시면 이제 다용도실 한 군데 남았습니다. 근데 다용도실이 여기가 <laughs> 엄청 깊고 커요.
어, 그러네.
네. 그래서 뭐 세탁기 이렇게 세워놓고 이런 게 아니고 여기는 양쪽으로 나란히 나란히 놔두셔도 되실 것 같아요.
네네네.
음.
요즘에는, 음, 쌓아놓지 않고, 음, 내려놓죠.
음. 사실 저처럼 키 작은 사람은 어, 건조기에서 하려고 그러면은 맞아요.
그게 또 세-, 생각보다 많이 불편해.
그리고 환기창도 잘 시공되어 있고요. 여기 바닥 타일 여기도 어, 남달라.
네, 꽃문양.
<laughs> 네, 그래서 조금 화려하지는 않지만은 어, 뭐 나름대로 조금 괜찮, 물때 같은 건 좀 잘 안 보일 것 같고요. 여기 또한 문 자체가 이렇게 포켓도어로 잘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서사랑 팀장이 소개시켜드린 집은 어떠셨어요, 팀장님?
어, 깔끔하고, 첫 번째도 깔끔, 두 번째도 깔끔.
음.
되게 깔끔하고 좋은데?
맞아요.
깔끔한 거 좋아하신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바입니다.
음. 그러니까 이렇게 블링 블링한 거를 조금 싫어하시는 분들이 있으시잖아요. 근데 여기는 블링 블링하면서 깔끔한 게 약간 조합이 조금 잘 된 것 같은 그런 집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네.
여기가 위치가 어디냐? 여기는 의정부랑 약간 이렇게 경계선에 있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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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집값 차이 많이 나죠.
그죠. 여기를 포천이라고 하는 거는, 음, 조금 별로야. 여기는 그냥 의정부라고 해도 돼. 그쵸, 그쵸.
음, 그리고 여기 인프라도 굉장히 괜찮고요.
네.
우선은 여기가 여섯 개 동에 사십팔 세대가 함께 모여서 사실 수 있는 공간인데요. 분양가가 이억 중반이야.
그쵸. 이것도 또 다운이 돼서 저희가 나온 거잖아요.
맞아요.
그쵸?
예, 평수가 서른네 평형이라고 했잖아요.
네네.
근데 여기 중요한 거는 지정주차도 가능해요.
그쵸, 그쵸. 지정 주차도 가능하고, 네.
어, 우선은 위치적으로 포천하면은 아, 외졌다 이렇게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근데 여기는 포천이라고 하면은 정말 혼날 정도로 의정부의 경계선에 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거의 의정부라고 보시면 되시고, 세종포천 고속도로도 바로 옆에 있으니까 교통량, 아, 교통편도 굉장히 좋은 편이죠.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오늘의 집을 보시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다 하시면은 상단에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전화 주시면 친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서사랑 팀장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오늘 영상도 좋으셨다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